자, 안녕하십니까. 경·공매스터디룸 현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이번 주 서울 아파트 500세대 이상 아파트의 경매 낙찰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동대문구 휘경동에 있는 휘경 SK뷰 아파트고요. 입찰을 4명을 해서 2차에 10억 8천만원에 낙찰이 됐고요. 자, 임차인 현황은 소유자가 점유를 하고 계시고 권리상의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자, 체납 내역이 있는데요. 2024년 2월 13일 날 조사를 했을 당시에 143만원이 체납이 돼 있는데, 아무튼 4명이 입찰해서 10억 8천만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를 보면 24년 7월에 6층이 11월에 1층이 10억 4천만원에 거래가 됐고요. 그 전달인 6월달에 10억 8천만원에 15층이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매물은 낮은 순으로 보면 3층 물건이 11억 5천, 자, 3층에 12억 물건도 있고요. 6층에 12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해당 사건 102동 4층 10억 8천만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노원구 상계동에 있는 상계주공 아파트. 이 물건 또한 2차에 6명이 입찰을 하셔서 84.1%인 3억 5,789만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자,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은 월세 임차인이 있는데요. 소액 임차인이라고 나와 있죠. 전입일자는 2022년 10월 7일로 나와 있네요. 보통 임차권 등기를 하시고 전입을 빼서 다른 데로 이사를 가기 마련인데요. 이분은 거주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최우선 변제권에 관한 내용인데요. 소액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서울 기준으로 2021년 5월부터 2023년 2월 20일 사이에 전입한 임차인에 대해서 5천만원까지 최우선 변제를 해주게 돼 있습니다. 이 경매지혜 같은 경우에는 3억 7천만 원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5천만 원인 것 같거든요. 아무튼 3,700만 원이든 아무튼 5천만 원이든 간에 임차인 또한 보증금을 전부 배당을 받기 때문에 권리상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자, 상계 주공 4단지 2136세대 대단지고요. 최근 실거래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25년 1월에 4층 물건이 4억 400만원, 작년 11월에 10층 물건이 4억 5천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최근 보니까 실거래가가 횡보를 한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요. 자, 매물을 보면은 1층 물건이 3억 8천만원, 그리고 3층 물건이 4억 3천에서 4억 5천만원, 그리고 4억 3천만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해당 물건은 84.1%에 3억 5,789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서울 성북구 정릉에 있는 길음 뉴타운 데시앙 아파트인데요. 예, 18평 정도 되고요. 총 8명이 입찰을 하셔서 2차에 4억 7,510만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91.9%고요. 지금 소유권 이전 2013년 11월 5일날 하셨고, 그 이후에 임차인께서 2020년에 보증금 3억 9천에 전세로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자, 전입세대 열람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임차권 등기를 하시고 전출을 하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체납 내역에 3개월 정도 관리비가 밀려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4억 7,500만원에 매각이 됐는데요. 이 임차인의 보증금 3억 9천은 100% 배당이 될 것 같습니다. 권리상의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자, 최근 실거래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24년 11월에 2층 물건이 5억, 10월 달에 6층이 5억 6천, 1층이 4억 9천에 거래가 됐고요. 매물을 한번 보시면은 2층 물건이 5억에 나와 있고요. 17층 물건이 5억 2천에 나와 있습니다. 자, 본 사건 2차에 91.9% 4억 7,500만원에 11층 물건이 매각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방금 한번 둘러봤던 상계주공 아파트 물건이 또 낙찰이 되었습니다. 이 물건 또한 2차에 91.53% 5억 8,488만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입찰 인원은 총 8명입니다. 본 물건은 임차인이 없고 소유자께서 지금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권리상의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자, 최근 시세 한번 보겠습니다. 24년 7월이 마지막 거래네요. 6층이 6억 6,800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작년에 한 건 거래가 됐네요. 매물을 보시면은 현재 15층 물건이 6억 8천, 11층 물건이 7억에 나와 있습니다. 본 사건은 5층 물건이고요. 91.53%에 5억 8,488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도봉동에 있는 도봉 한신 아파트고요. 10층 물건입니다. 이 물건 2차에 5억 3,250만원에 총 5명이 입찰을 하셔서 86.59%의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주택보증공사에서 이 보증금에 대한 강제 경매를 실시한 물건입니다. 본 물건의 보증금은 2억 9,400만원이고요. 해당 사건의 낙찰가가 5억 3,200이기 때문에 충분히 배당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 본 물건은 특별한 권리상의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자, 도봉 한신 아파트 2678세대 매우 큰 단지고요. 거래량이 매우 많죠. 최근 실거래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올해 1월에 7층 물건이 5억 5천, 6층 물건이 5억 7,800, 3층 물건이 6억 2,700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매물을 보시면 1층 물건이 5억 4천에 나와 있고요. 쭉 내려보겠습니다. 4층 물건이 5억 7천, 자, 10층 물건이 5억 7천, 15층 물건이 5억 8천에 나와 있습니다. 자, 본 사건은 2차에 5억 3,250만원, 86.59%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있는 비선 아파트입니다. 입찰자 3명, 2차에 3억 7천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본 물건은 임차인께서 임차권 등기를 하셨는데요. 전입세대 확인서를 보니까 아직 거주를 하고 계신 걸로 보입니다. 자, 보증금은 3억 5천만 원이고요. 낙찰 금액을 보니까 3억 7천에 낙찰이 됐네요. 하여 본 물건은 권리상의 특별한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거래는 2024년 7월에 11층이 4억 2,700만원, 4층이 4억 1,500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나와 있는 매물을 보면 1층 물건이 4억 3천에서 5천, 11층 물건이 4억 3천, 10층 물건도 4억 3천에 나와 있습니다. 자, 본 사건은 1층 물건이고요. 3억 7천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다음 물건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있는 쌍용 아파트고요. 2차에 입찰자 5명, 매각가 6억 2,200만원, 90.28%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대부업체가 전세권 등기를 하였습니다. 이런 물건 같은 경우에는 거주자나 거주자 가족께서 거주를 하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이 기타 사항에 보시면 그런 사항이 나와 있고요. 자, 하지만 체납 내역을 보면은 9개월 정도 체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네요. 전입세대 열람을 보시면 소유자 최씨께서 거주를 하고 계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쌍용 아파트 1352세대고요. 최근 실거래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올해 1월에 20층이 6억 6천만 원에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작년 11월에 12층이 6억 7,750만원, 9층이 6억 6,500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매물은 1층 물건이 6억 5천, 14층 물건이 6억 7천. 좀 더 볼까요? 자, 6층, 18층 물건이 7억에 나와 있습니다. 본 사건은 8층 물건이 6억 2,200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서울시 중랑구 신내동에 있는 동성아파트입니다. 2차에 89% 5억 2,500만원에 낙찰이 됐고요. 입찰자는 2명입니다. 자, 임차인은 따로 없고 소유자가 점유를 하고 계시고요. 근저당이 쭉 있고 압류가 있습니다. 특별한 권리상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전입세대 열람을 보시면은 소유자께서 거주를 하고 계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신내동 동성아파트 최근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 11월에 2층 물건이 6억에 거래가 됐고요. 8월에 9층 물건이 6억 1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매물을 한번 볼까요? 자, 9층 물건이 6억 8천에 나와 있는데요. 최근에 2천만 원이 내린 가격입니다. 1층 물건이 5억 6천에도 나와 있네요. 자, 본 사건은 1층 물건이 5억 2,500만 원에 매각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봉천동의 관악 푸르지오 물건이고요. 2차에 7억 5,360만원에 입찰자 25명이 입찰을 하셨고 99.68% 거의 감정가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임차인은 없고요. 소유자가 점유를 하고 계시고 18년에 소유권 이전을 하신 다음에 상속을 받으셨고요. 특별한 권리상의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자, 관악 푸르지오 총 2100세대의 대단지고요. 최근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올해 1월 22층이 7억 9,500만원, 24층이 7억 5,500만원. 자, 나와 있는 매물을 보시면 1층 물건이 7억 3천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4층 물건이 7억 7천, 그 다음에 5층 물건, 14층 물건이 8억에 나와 있습니다. 본 사건은 12층 물건이고요. 7억 5,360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봉천동 두산 아파트 물건이고요.
자, 114.99제곱미터고 34평입니다. 입찰자가 총 4명이고요. 2차에 9억 5천만원에 83% 낙찰되었습니다. 소유자가 점유를 하고 계시고요. 자, 2012년 12월에 신씨께서 소유권 이전을 하시고 그 이후에 근저당 설정 등이 있었고 특별한 권리상 문제는 없습니다. 자, 두산아파트 2001세대고요. 작년 12월에 3층 11억 4,500만원에 거래가 됐고요. 10월 달에 5층 물건이 10억 2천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나와 있는 매물을 보시면은 중층 물건이 10억 5천, 그리고 고층 물건이 10억 8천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본 사건은 9층 물건이 9억 5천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동작구 사당동 사당자이 아파트고요. 2차에 10억 6,500만 원에 96.1% 낙찰이 되었습니다. 입찰자는 총 11명입니다. 이 물건은 임차인이 없고요. 소유자가 점유를 하고 계십니다. 2000년에 소유권 보존을 하신 후에 오씨가 쭉 살고 계시고요. 권리상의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자, 최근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 12월에 9층 물건이 6억 7,600만 원에 거래가 됐네요. 7층 물건이 10억 8,500만원. 자, 10층 물건이 10억 2,500만원. 12월 달에 거래가 된 이 9층 물건 있잖아요. 최근 시세랑 꽤 다르게 금액이 거래가 됐는데요. 이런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직거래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을 보시면은 2층 물건이 11억, 23층 12억, 그리고 6층 물건이 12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본 사건은 14층 물건이 10억 6,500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용산구 이촌동에 있는 한가람 아파트고요. 2차에 한번 매각이 되었다가 감정가에 비슷한 25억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99.21%고요. 자, 이 물건에는 지금 임차인이 2024년 1월 3일 날 6천만 원의 보증금에 살고 계신다고 나와 있는데요. 자, 말소 기준 등기보다 늦게 전입한 후순위 임차인이기 때문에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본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 아파트가 지금 재건축 중인 걸로 나와 있는데요. 이 경매 낙찰인이 조합원의 지위를 승계 취득할 수 있다고 확인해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서에는요, 본건은 주택법에 따른 리모델링 사업을 진행 중인 걸로 나와 있습니다. 이 낙찰자께서는 아마 조합원의 지위를 승계할 수 있다는 내용을 담은 것 같습니다. 자, 최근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올해 1월에 1층 물건이 23억, 8층 물건이 26억 8천에 나와 있고요. 자, 작년 12월에 13층 물건이 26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매물도 보면 저층이 24억 5천, 26억, 25억 내외로 지금 거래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본 물건은 99.21% 25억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방학동 청구아파트 총 7명이 입찰을 하셨고요. 90.59%에 4억 7,560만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자, 임차인 현황을 한번 보시면은 이승모 씨께서 2015년 3월에 전입을 하셨고 확정일자 배당 없고, 예, 그래서 보증금 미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쭉 보시면은 23년 11월 22일 날 소유권 이전이 됐는데요. 이주모 씨께서 상속을 받으셨습니다. 등기를 한번 보시면은 23년 2월에 상속을 받으셨는데요. 세 분께서. 근데 나머지 두 분께서 상속을 포기하셔가지고 소유자 이 씨께서 상속을 받으셨습니다. 자, 하여 특별하게 권리상 문제는 없습니다. 현재 시세는 25년 1월에 5층이 4억 7,500, 12월에 4억 7천, 3층이 거래됐고요. 또 3층이 5억 2천에 거래됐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2층 물건이 5억에 나와 있고 11층 물건이 5억 1천에 나와 있습니다. 자, 본 물건은 8층 물건이고요. 4억 7,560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서울시 강북구 미아동에 있는 벽산 라이프파크 아파트고요. 15명이 입찰을 하셨네요. 94.53%에 5억 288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차순위는 5억 90만원이었고요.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은 소유자께서 점유를 하고 계신 걸로 나와 있고요. 자, 2019년 6월 27일 날 소유권 이전이 되었고요. 자, 현재 시세 한번 보겠습니다. 올해 1월에 19층이 5억 3,300에, 작년 12월에 1층이 4억 9천에, 11월에 5층이 5억 4천에. 자, 나와 있는 매물은 15층이 5억 4천에 나와 있고요. 8층이 5억 4천. 그리고 쭉 내려보겠습니다. 5억 5천, 5억 7천, 네, 6억 2천까지 나와 있네요. 자, 본 사건은 17층이고요. 5억 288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쌍문동에 있는 쌍문현대 아파트입니다. 2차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입찰자는 총 4명이고요. 5억에 낙찰이 됐습니다. 93.63%입니다. 지금 선순위 세입자께서 2억 7천만원에 전세로 살고 계신 것 같고요. 자, 5억에 낙찰이 됐기 때문에 이 세입자께서는 100% 배당이 됩니다. 따라서 권리상의 특별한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올해 1월에 10층 물건이 3억 2천, 1층 물건이 3억 2천, 14층 물건이 4억 9천입니다. 현재 매물은 10층 물건이 5억 500, 11층 물건이 5억 2천, 그리고 1층 물건이 5억 3천. 자, 본 물건은 4층 물건이고요. 5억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도남동에 있는 한진 아파트고요. 2차에 매각이 되었습니다. 입찰자는 14명이고요. 94.65% 8억 3,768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임차인에 보면 2020년에 전입자가 있고요.
자, 후순위 전입자이기 때문에 인도 명령을 하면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정씨께서는 소유자 의무로 크게 상관이 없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체납 내역을 보면은 체납 금액이 총 226만원이 체납이 되어 있는 것 보면요, 오랫동안 관리비를 내지 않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2월달에 거래가 되었네요. 5층 물건이 8억 6천, 그리고 1월달에 14층 물건이 8억 4천5백. 자, 현재 매물은요, 1층 물건이 8억 6천, 12층 물건은 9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본 사건은 14층 물건이고요, 8억 3,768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서울시 강북구 미아동에 있는 SK 북한산 시티 아파트고요. 2차에 19명이 입찰을 하셔서 95.03% 6억 1,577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대부업체가 전세권 설정을 한 상태입니다. 자, 권리상에 특별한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SK 북한산 시티 아파트 총 3,830세대 대단지고요. 현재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2월달에 19층 물건이 7억 2,500, 1월달에 20층 물건이 6억 7,800, 12월 달에 25층 물건이 7억 2천에 거래가 됐고요. 현재 매물은 거래가에 비해서 조금 낮게 나와 있습니다. 9층 물건이 6억 5천, 1층 물건이 6억 8천, 6층 물건이 6억 8천에 나와 있습니다. 자, 본 사건은 7층 물건이고요. 6억 1,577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동대문구 휘경동 주공아파트입니다. 2분의 1 지분이 나와 있습니다. 자, 3차에 78.34% 3억 1,335만 7천원에 3명이 입찰해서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은 최 씨께서 3억 8천에 선순위 세입자로 살고 계시는데요. 배당 요구를 하셨고요. 근데 기타 사항에 보시면은 임차인 최 씨께서 신고는 3억 8천에 하셨는데요. 나중에 1억 3,600만 원으로 변경 신고를 하셨고요. 등기 사항에 보시면은 이 최 씨께서 나머지 보증금에 대한 1억 3,600에 대한 가압류도 신청을 하셨네요. 자, 본 물건 같은 경우에는 3억 1,300만원에 낙찰이 되었고요. 낙찰된 금액으로 최 씨의 1억 3,600만원은 전부 배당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시세를 보시면은 11월 달에 19층이 7억 9천. 자, 2분의 1 지분이면 4억이 좀 안 되는 금액이죠. 그리고 작년 7월에 9층이 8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매물은 지금 하나 나와 있는데요. 7억 9천에서 8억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 물건은 대략 지분이 4억 정도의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낙찰은 3억 1,300만원에 되었습니다. 그리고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지금 이 낙찰 금액에서 보증금이 전부 변제가 됐잖아요. 그렇다면은 이분께서 나머지 2분의 1 지분을 가지고 계신 분에게 구상권을 청구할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그 부분은 따로 공부를 통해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대치동에 있는 은마아파트입니다. 자, 해당 물건은 3분의 1 지분이고요. 2차에서 2명이 입찰을 하셨네요. 84.58% 6억 4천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임차인은 임씨가 살고 계십니다. 1992년에 전입을 하신 걸로 보입니다. 기타 사항에 보시면은 임차인 임씨는 채무자 겸 소유자의 형제 관계라고 나와 있습니다. 은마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주 오랫동안 재건축 이슈로 지금 머물러 있는 상태인데요. 재건축이 진행되었다 멈췄다 진행됐다 멈췄다를 끊임없이 반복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요. 언제 재건축이 정확히 될지는 알 수 없는 물건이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3분의 1 가격으로 생각을 해보면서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2월 달에 27억 4천 14층, 10층 물건이 27억 4천, 6층 물건이 27억 2천. 그렇다면 3분의 1 지분이 약 7억 원의 가치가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현재 매물도 27억 4천, 27억 5천, 27억에서 28억 사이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 해당 물건은 3분의 1 지분이 6억 4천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물건입니다. 강남구 수서동에 있는 수서동 삼성 아파트가 1차에 매각이 되었습니다. 105%에 19억 1천만 원에 낙찰이 되었네요. 자, 임차인 없으면 전부 소유자가 점유를 하고 계시고요. 자, 권리상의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총 680세대고요. 현재 시세는 작년 12월이 마지막 거래인데요. 13층이 20억 4,500만원, 그리고 10층 물건이 19억 5천만원, 그리고 11층 물건이 14억 4천만원. 이건 직거래일 가능성이 매우 커 보입니다. 현재 시세는 우상향으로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와 있는 매물은 고층이 19억 6천, 마지막 거래는 20억이 넘은 가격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현재 매물은 20억 미만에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본 사건은 6층 물건이고요. 19억 1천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다음 물건입니다. 영등포구 신길동에 있는 래미안 에스티움 아파트고요. 2차에 14억 5,300만원, 97.58%의 낙찰이 되었네요. 입찰자가 총 31명이나 되었습니다. 자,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이 씨가 전세권자로 등기가 되어 있는데요. 신청 채권자 주식회사 라라대보와 공동 근저당권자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특별한 권리상의 문제는 없습니다. 전입세대 열람에 나와 있는 24년 11월에 전입한 정씨는 후순위이기 때문에 특별한 문제는 없고 인도명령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1722세대고요. 자, 마지막 거래를 보시면은 작년 10월이 마지막 거래일이고요. 약 3개월, 4개월 동안 거래가 없습니다. 작년 10월 달에 8층 물건이 15억 5천, 7층 물건이 15억 8천, 13층 물건이 15억 1천. 자, 나와 있는 매물을 보시면요. 16억의 중층이 나와 있고요. 자, 16억 이상의 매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물건은 14억 5,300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2월 둘째 주 서울 아파트 경매 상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강남 3구권에는 고가에 낙찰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 이외의 아파트들은 80% 내외로 낙찰이 되는 걸 봐서 2월 첫째 주와 마찬가지로 횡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